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여러분이 연애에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될 필살기, 바로 남자는 이 말 한마디에 심쿵한다는 실험적인 내용을 가지고 왔어요. 준비되셨나요? 이 말 한마디로 상대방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다면 여러분은 연애의 고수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. 하지만 그 전에 먼저 말하고 싶은 게 있어요. 이 실험은 백 퍼센트 실제로 검증된 결과들로 성공률이 정말 높습니다. 여러분, 우리는 항상 말 한마디가 큰 차이를 만든다고 이야기하죠. 특히 연애에서 말의 힘은 그 누구보다도 강력해요. 예를 들어 잘못된 타이밍에 말을 꺼내면 상대방은 여러분을 피할 수도 있지만 그 반대의 상황도 존재해요. 오늘 우리가 다룰 실험은 단순한 말 한마디로 남자를 심쿵하게 만드는 마법의 문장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, 너랑 있으면 기분이 너무 좋아. 첫 번째 문장은 바로 이겁니다. 너랑 있으면 기분이 너무 좋아. 이 문장을 고백하는 순간 남자는 뭐가 달라지느냐? 여기서 핵심은 바로 기분이 좋아라는 표현이에요. 이 말은 상대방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강력한 호감을 전달합니다. 여러분이 남자에게 이런 말을 했을 때 그 남자는 자연스럽게요. 나도 이 여자가 좋나? 라는 감정을 갖게 될 확률이 높아요. 어떤 남자는 이렇게 반응할 수 있어요. 진짜? 나도 너랑 있을 때 기분 좋다. 이 말은 바로 연애의 시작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. 왜냐고요? 이 말은 감정을 자연스럽게 공유하는 첫 번째 단계이기 때문이죠. 두 번째, 너 나랑 사귀면 행복할 것 같아. 두 번째 문장은 너 나랑 사귀면 행복할 것 같아입니다. 이 말은 바로 감정의 강력한 시그널이에요. 이 말이 대체 뭐가 특별하냐면요. 이 한마디가 바로 남자의 마음을 한순간에 사로잡을 수 있는 확신을 주기 때문입니다. 남자는 이 말을 듣고 난 후, 어? 이 여자 나랑 진지하게 생각하는 건가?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바로 감정이 확 끌리는 거죠. 예를 들어 남자가 대답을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 나도 너랑 있을 때 정말 편하고 행복할 것 같아. 이런 반응은 바로 연애로 이어질 수 있는 중요한 첫걸음이에요. 세 번째, 내가 너에게 잘해주고 싶은데. 세 번째 문장은 바로 내가 너에게 잘해주고 싶은데입니다. 이 말이 왜 중요한지 알고 계세요? 이 말은 나 너에게 관심 많다는 신호를 보내는 동시에 내가 너를 아껴주고 싶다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매우 효과적입니다. 남자들은 자신에게 다가오는 여자가 자신에게 특별한 감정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면 자연스럽게 그 여자에게 끌리게 돼요. 이 말을 들은 남자가 어떻게 반응할까요? 너한테 잘해주면 좋겠어. 나도 너에게 그런 마음이야. 이런 반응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아요. 결국 내가 너에게 잘해주고 싶다는 말은 남자의 마음을 흔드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.
네 번째, 내가 너의 어떤 점이 좋았는지 말해줄게. 네 번째 문장은 내가 너의 어떤 점이 좋았는지 말해줄게입니다. 이 말, 과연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? 이 말은 남자에게 정말 큰 의미를 갖습니다. 왜냐면 이 문장은 그가 특별하다는 느낌을 주거든요. 내가 너를 특별히 생각하고 있다는 걸 너도 알게 돼야 해라는 메시지를 전하는 거죠. 이 말을 들으면 남자는 즉시 기분이 좋아지고 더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이 커집니다. 그럼 대답은 어떻게 나올까요? 그럼 나도 너한테 뭔가 특별한 느낌을 받을 것 같아, 이런 반응이 나올 수 있죠. 다섯 번째, 우리 더 자주 만나면 좋겠다. 마지막으로 이 말은 정말 중요한 말입니다. 우리 더 자주 만나면 좋겠다. 이 말 왜 강력할까요? 여기서 핵심은 바로 자주 만나자는 제안이에요. 이 말은 상대방에게 직접적인 관심을 전달하고 관계의 진전을 시도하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. 남자는 이 말을 듣고 난 뒤 나도 그렇고 자주 만나면 더 알아갈 수 있겠네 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. 이 말을 들은 남자는 정말 자연스럽게 연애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요. 우리 더 자주 만나자는 말은 이미 관계를 한 단계 끌어올리는 중요한 문장이니까요. 오늘 영상의 마무리 및 결론. 여러분, 오늘 우리가 다룬 이 실험 어떻게 보셨나요? 이 말 한마디가 남자의 마음을 심쿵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죠? 연애에서 말 한마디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을 거예요. 여러분도 이 문장들을 실전에서 써보세요. 백 퍼센트 반응이 올 거예요. 그럼 오늘의 실험은 여기까지. 앞으로도 연애에 도움이 될 만한 팁들 많이 가져올게요. 이 말 한마디면 썸 타는 건 시간 문제. 써먹고 효과 봤다면 좋아요, 댓글 필수. 더 많은 연애 꿀팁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그럼 안녕.